안녕하세요, 와니입니다. 저는 와니 부계정 채널에서 생방송 중에 욕설을 퍼부어 시청자분의 기분을 나쁘게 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와니 시청자들을 낚기 위한 조회수를 빨아먹으려고 만든 가짜 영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그걸 눈치채고 앞으로 넘기실 시청자를 알기 때문에 20초 정도 더 떠들려고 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생방송 중 저는 시청자분이 들어와 잠시 대화를 하다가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조회수를 빨아먹으려고 만든 가짜 영상입니다. 가짜 영상을 만든 점도 죄송합니다. 조회수 개꿀!